안녕하세요, 한준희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바로 오늘 쿠우쿠에서 회식이 있는데요. 하지만 회식이 있는 날은 운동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회식하기 전에 그리고 회식 후에 산책을 하는 건데요. 저는 명륜진 사갈비에서 쿠우쿠까지 한 십 분 정도 산책을 이미 했고요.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더 남아서 이 한라비발디 근처를 걷고 있습니다. 회식 장소에 도착했는데요. 사실 제가 저번에도 한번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이렇게 또 요요가 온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렇게 잦은 회식의 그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음식 특성상 회식을 하게 되면 평소 먹는 양보다 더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어, 술을 한두 잔씩 하게 되면 어느새 자기가 먹는 양을 잊어버리고 또 평소보다 더 많이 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식 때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데 오늘 한번 좀 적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회식이 끝났는데요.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만남 갖게 되면 이 차, 삼 차 자리 가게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이 차는 가지 않고 아까 약속한 대로 한번 걸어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집에 가게 되면은 한 사십 분에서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요. 어, 한번 운동한다 생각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밥을 먹고 나서 바로 운동을 하면 인슐린 분비라든지 다른 신체의 활동 때문에 운동 효율이 떨어진다고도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 운동하는 방법이나 운동의 메커니즘을 몰라서 다이어트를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려고 하고 또 활동량을 늘리려고 하는 이런 노력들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걷기 시작한 지 대략 오십 한 육 분 정도 되었는데요. 집에 들어가면 또 할 일들이 남아있으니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